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움짤스티비 그리고 방송이디스 구독 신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파콘티비와 겐티비의 6시 평일에 6시 생중계하고 있습니다. 주말엔 이제 쉴 때도 있어서. 예. 자, 오늘 편은 김희정 씨인가요? <laughs> 알았었는데 제목으로 확인해 주시고 김희정 씨가 맞을 겁니다. 한번 만나보도록 하시죠. 자, 운동하시는 중이에요. 약간 힙합 스타일에, 예, 약간 박산다라 느낌이 있고요. 헤어스타일, 뭐, 의상, 산다라 박씨가 처음에 데뷔할 때 약간 저런 의상이었어요. 예. 박산다라 씨 의상과 약간 비슷한, 예, 그런 느낌이고요. 예쁘시네요. 구릿빛이 예뻐요. 예, 구릿빛 여성분들 굉장히 예쁘시고요. 자, 운동하시는데요. 예, 자, <laughs> 네, 운동인데, 왠지 모르게 뭔가가 이제 뭐, 바지가 너무 커서 그런지 운동이 <laughs> 아니라 약간 개그하는 듯한 그런 느낌. 네. 근데 뭐, 쉬운 동작은 아니고요. 예, 굉장히 좀 어려운 동작. 예, 일단 힘들죠. 예, 해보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고요. 예. 자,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지금 어디 온 상태인가? 왜 저기 옷이 저렇게 <laughs> 예, 가방 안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예. 어디 뭐 놀러 오셨나 봐요. 자, 지금은 이제 2부를, 네. 끼셔도 돼요. 문 열어놨잖아요. 이러고, 예. 누가 왔나요? 예, 누가, 예. 뭘 끼셔도 된다. 뭐 게임을 하고 있었나? 문을 열어놨잖아요. 했다는 것은 이제, 남자 게스트가 딱 왔다는 거고, 남자 게스트가 저도 들어가도 될까요? 약간 그런 분위기? 여자들이 이렇게 딱 모여있는데, 아니면 이제, 여자애들 두 분이서 이제 말씀하고 있다가 다른 여성분이 딱 들어올 수도 있고요. 예. 정확한 상황은 모르지만 추측을 한다면 그런 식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. 야, 아역 배우 출신이잖아요. 우리 그 희정양이죠? 예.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, 뭐 아무튼 간에 말입니다. 예. 우리 희정양이 아무튼 간에 굉장히 이제 어렸을 때도 이쁘신 편이었는데, 나이가 들면서 더 이뻐졌어요. 예. 그리고, 성숙미를 너무 이제 그 강조하는 섹시스타로다가도 또, 발전이 되셔서, 예. 본인이 그리고 약간 부끄러워하거나 그런 게 없다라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제가 알기로. 예. 당당한, 예. 내가 내 몸매 뽐내는데 뭐, 예. <laughs> 예, 아니, 뭐 이렇진 않겠지만, 아무튼 당당하다는, 예. 부끄러울 필요는 없죠. 예. 이 움짤 하나가 또, 예, 이거 왜 이래? 움짤 하나가 또, 예, 리셋 됐나봐요.
자, 이거 어딘가요? 예, 맞나요? 아, 맞습니다. 얼굴이 맞아요. 예, 저희들이 아시는 그, 지금, 희정양이 맞죠? 예, 이름이 안 뜨니까, 예, 미치겠네요. <laughs> 김희정 양이 맞을 겁니다. 예. 자, 이거 어디죠? 예, 자, 바다에서 뭔 촬영을 하셨었나 봅니다. 예. 자, 희정양 역시 그 섹시스타답게, 예. 역시 방송에서 역시 그 섹시 카리스마 모습을 한 개 포착을 해냈습니다. 예. 역시 그 희정양이 처음에 이제, 아, 물론 뭐 외모도 이쁘시지만, 외모도 외모지만 이제 섹시함으로다가 이제 많은 분들이 또, 예, 아시게 된 부분도 있거든요. 뭐 인터넷 포털에 떠요. 예. 나 갑자기 떴었어요. 예, 아역 배우 출신의 섹시스타 뭐 그런 식으로. 예. 봤는데 희정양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좀 놀랬다가, 예, 아, 이제 희정양이 다 컸구나. <laughs> 그런 식으로. 나이는 20대가 맞나? 예, 정확하게 나이는 모르겠는데 뭐 20대가 됐겠죠. 예. 자, 아, 이거 정글 아니야? 정글? 김희정 맞네, 김희정. 맞아요. 나 외우고 있었어요. 까먹은 거 아닙니다. 알고 있었습니다. 예. 정글이라고는 안 적혀있네. 근데 정글 자막이 저렇지 않나? 예. S 미안해요. 예. S 죄송합니다. 예. S는 잠시 제가, 예. S는, 공중파 무서워요. <laughs> 공중파 무서워요. 미안합니다. 예. S는 잠시, 예. 잠시 가려주고요. 예. 아, 이모티콘으로 가려도 되긴 되겠네요. 예. 다음번에 한번 이모티콘으로 해보고요. 자, 어우, 이모티콘 어딨냐. 이모티콘, 이모티콘. 예. 자, 풍선으로다가. <laughs> 네, 희정양이 들어오고 계시고요. 예. 케이크, 케이크. 케이크, 케이크 안 되네. 예. 자, 가릴 만한 게 없습니다. 미국, 예, 미국 TV. <laughs> 태극기는 안 되나? 없어요. 예. 자, 뭐 아무튼, 아, 이건 너무 크네. 희정양이었고요. 자, 근데 왜, 아, 못 이렇게 배 위로다가 올려주신 거구나. 예. 정글 맞는 것 같은데? 저 위에 정글 맞죠? 예. 저거 정글이 뭐 법칙이야 뭐야. 뭐 좀 비슷한데, 정글이신 것 같습니다. 예.
그런 느낌이 들고요. 예. 자, 올라오고 나서는 빨리 그 손 떼세요. 예. 빨리 빨리 떼야지. 다리까지 다리 자세까지 교정시켜 줄 일 있나. 왜 그걸 굉장히 느릿느릿하게 손을 놓는 그런 느낌이에요. 예. 어차피 장갑 껴가지고 아무런 감정이 없을 텐데, 느낌이 없고, 예. 왜 저렇게까지 늦게 손을 떼는 것인가. 예. 자, 오토바이인가요? 예, 헬멧은 오토바이인데요. 예, 희정양이 딱 들어오면서, 안녕하세요. 그런 느낌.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저 김희정이고요. 배우기도 하고요. 섹시스타기도 하고요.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. 그런 느낌. 예. 이 희정양 너무 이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예. 자, 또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토바이가 많네요. 예. 자, 오토바이. 위에 아름답게 누가, 예, 아름답게, 예. 자, 미국. <laughs> 내가 좋아하는 나라 국기를 놔둬야겠네요. 예, 미국. 예, 미국도 싫어하는 편은 아닌데 미국보다 더 좋아하는 나라가 있어서. 자, 우리 희정양이, 그리고 미국 시청자분들도 많이 봐요. 해외에서도 저희 그 움짤스를 많이 보기 때문에 국기 놔둬야 되는데 이제 다른 나라 분들이 봤을 때 조금 불편할 수 있겠죠. 예, 준비하겠습니다. 다음 편부터. 아무튼 이 희정양 굉장히 아름답고요. 예, 많은 분들이 사랑할 수 있는 그런 페이스, 예, 매력적입니다. 이 아역 배우가 이렇게 되기 쉽지 않아요. 예, 그것도 섹시스타까지 되기는 더욱더 힘들죠. 예. 지금 이제 아역 배우 출신의 섹시스타 기억나는 사람이 없어요. 예, 바로 김희정 양 때문이겠죠. <laughs> 예, 그런 <laughs> 말씀드리고요. 예. 자, 벌써, 예, 치워, 내 얼굴 나와야 돼요. <laughs> 얼굴이라고 보긴 좀 뭐하지만 아무튼 로고니까, 예. 자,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오늘 움짤은 좀 다른 때보다 좀 짧은 그런 느낌이에요. 예, 좀 아쉽고요. 예, 다음 편에는 더 긴 움짤스가 탄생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예, 다시 한번 구독 신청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